그거 풀고 5단 오늘 숙제로 2장 하고 앞에 A스텝 반장 나가면 되겠죠? 볼까요? 최소값과 최대값이 같다 했으니까 저 함수, 요 함수 먼저 봐보면 y는 지금 이 시간은 쓸 필요가 없지? 화면만 잘 보고 있으면 되는 거지? 4x 플러스 4 플러스 k 마이너스 2니까 2분의 1의 x 마이너스 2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2니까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함수가 아래로 볼록. 그러니까 최소값 k 마이너스 2를 갖는 거죠. 맞아요? 두 번째 함수는 y는 마이너스 2의 x제곱 플러스 2x 플러스 1하고 마이너스 3k 플러스 2니까 마이너스 2의 x 플러스 1의 제곱 마이너스 3k 플러스 2니까 최고차항이 음수니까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위로 볼록. 그러니까 최대값 얘를 갖겠지. 얘네 둘이 같다는 거니까 갖다 놓고 k값 구하면 되죠. 맞아요? 넘어갑시다. 유형 7번. 여기서 최대값이 4일 때 이랬네? 그러면 얘 먼저 그려봐야지. Fx는 3으로 묶어내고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에 플러스 k 마이너스 3이니까 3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k 마이너스 3. 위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 축은 x가 1일 때 최소값 k 마이너스 3을 갖는 이런 그래프인데 0부터 3까지 보라 했으니까 0부터 3을 찍어야겠지? 0은 1을 기준으로 왼쪽 오른쪽? 왼쪽으로 몇 칸? 한 칸. 여기가 0, 뭐겠고 3은 1을 기준으로 오른쪽으로 두 칸 올라간 더 위에 있는 3, 뭐 이렇게 되겠지? 맞아요? 최대값이 4라고 했잖아. 그럼 x가 몇일 때 4라는 거야? 최대값이 4라 했잖아. 자, 내가 파란색 그래프로 이렇게 그려놨잖아, 얘들아. 그치? x가 3일 때 이때 최대값이겠죠? 맞아요? 3 집어넣으면 12 여기에다가 x에 3을 대입하면 k 플러스 9가 나오나? 얘가 4라는 소리죠. 따라서 k는 5가 돼. 따라서 k는 마이너스 5가 되죠. 계산 맞나? 7 마이너스 18이니까 맞죠? 근데 최소값 구하라 했으니까 최소값은 x가 몇일 때? x가 몇일 때니? 1일 때 최소값 k-3을 갖는다 했으니까 마이너스 5를 집어넣으면 마이너스 8 되겠죠. 최소값. 됐어요? 넘어갑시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게 뭐야? 계속 그래프 그리고 있는 거야? 볼까요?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y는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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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겼대. 딱 봐도 공통 부분이 보이죠? 맞아요? 공통 부분을 내가 잠깐만 내가 좋아하는 t라고 놓을 수 있죠. 그러면 y는 t제곱 마이너스 2t 마이너스 4의 최대 최소를 구하라 했는데 치환을 하면은 x의 범위가 있었으니까 t의 범위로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범위도 t에 관해서 바꿔줘야 되지. 그러면 t부터 살펴볼까? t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3이니까 얘가 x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2죠. 아래로 볼록이고 x가 1일 때 t가 2를 갖는단 말이야. 근데 x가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보라 했냐면 마이너스 1부터 2까지 보라 했으니까 1로 기준으로 마이너스 1은 두 칸 올라가고 마이너스 1 컴마 뭐가 되고 2는 한 칸 올라가서 2 컴마 뭐가 되죠. 그럼 최대값은 언제야? 최대값은 x가 몇일 때? 마이너스 1일 때 최대 얼마니? 6이죠. 맞아요? 최소는 x가 1일 때 최소 2가 되죠. 맞아? 그럼 나 이거 그래프 잠깐 지워볼게. 내가 이렇게 말했다는 거, 이 최대 최소는 지금 y값이야 t값이야? T값이죠. T를 x로 잡고 쪼쪼 이렇게 갔으니까. 맞아요? 그럼 내가 여기 결국 문제를 풀고 싶은 건 이 식이죠. 이 식인데 이 옆에 뭐가 쓰여야 돼? T라는 애는 2부터 6 사이다 써야겠어 안 써야겠어? 맞아요? 내가 다시 얘들아 요 식을 요거를 t로 치환하면서 식을 바꿨죠. 그럼 문제에서 준 범위도 t에 관해서 바꿔줘야 될 거 아니야. 맞아요? 그 범위를 어떻게 바꾼다고? T라고 내가 놓은 이 함수를 쳐다보고 최대 최소를 구해야겠지. 맞아요? T의 최대 최소를 구하고 이렇게 되면은 여기서 t를 매개 변수라고 하는데 지금 x랑 y 사이를 연결해주는 애가 t잖아. 그치? X랑 같이 붙으면 t가 y 값의 역할, 함수 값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고 y랑 붙으면 x 값의 역할을 하고 있는 거지. 맞아요? 그래서 난 이 매개 변수 역할을 찾으려고 이렇게 찾은 거니까 이제 이건 필요가 없지. 내가 t에 관해서 한 거니까. 결국 풀고 싶은 건 이거잖아요. 그럼 얘는 t-1의 제곱 마이너스 3이니까 아래로 볼록 t가 1일 때 최소값 마이너스 3을 갖죠. 근데 2부터 6까지 오라니까 2 여기 찍히고 6은 쭉 올라가서 6 여기 찍히겠지. 그럼 최대는 t가 몇일 때? 6일 때겠죠. 맞아요? 6 집어넣으면 최대 25 빼기 3이니까 20인가? 최소는 t가 2일 때 마이너스 2인가? 어딘가 계산이 틀렸겠지 얘들아? <laughs> 최대 최소 합을 구하라 했는데 어디 선단이 없으니까 계산이 어딘가 틀렸을 건데 뭔 소린지 알겠지? 나 계산 다시 안 해도 되지? 이해되지? <laughs> 됐어요? 넘어갈까요? 또 나왔다. XY가 실수일 때 요 값을 구하라 했지? 맞아요? X랑 Y가 관계식이 있는 것도 아니고 서로 다 따로 놀고 있는데 이거니까 실수의 제곱은 0보다 크거나 같다를 이용해서 얘랑 얘랑 붙어 먹으면 2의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 되고 얘 둘이 묶어 먹으면 y제곱 더하기 6y 더하기 9가 되니까 여기서 플러스 11이 생긴 거죠. 그럼 뒤에서 마이너스 11 해주니까 16이랑 만나서 플러스 5가 되겠죠. 맞아요? 그럼 이 식이 2의 x 마이너스 1의 제곱 더하기 y 더하기 3의 제곱 더하기 5니까 얘가 0보다 크거나 같고 얘가 0보다 크거나 같으니까 이 전체 값은 5보다 크거나 같다. 돼요? 그래서 5 되겠죠. 최소값은. 됐어요?
넘어가서 이거를 만족시키는 또를 이랬어. 그러면 이제는 x랑 y의 관계식이 있지. 그럼 집어넣어야 될 거 아니야. 대입해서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x에 대입할 거야? y에 대입할 거야? 이 식을 x는 y-4로 바꿀 거야? y는 x 플러스 4로 바꿀 거야? 1번으로 할까? 2번으로 할까? 선택이에요. 선택인데 내가 선택을 잘 하는 게 중요하겠지. 왜? 내가 구하고 싶은 식이 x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y잖아. 그치? 내가 1번처럼 바꾸면 한 번만 집어넣으면 되는데 2번처럼 바꾸면 두 번 집어넣어야 되잖아. 맞아? 경호야 보고 있냐? 맞아요? 그래서 내가 1번처럼 바꾸면 x는 y-4라고 집어넣으면 y-4의 제곱 더하기 y제곱 마이너스 4y의 최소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 2y제곱 마이너스 8y 마이너스 12y 더하기 16이니까 얘는 2로 묶으면 y제곱 마이너스 6y 더하기 9 더하기 18이니까 마이너스 2 돼서 2에 y 마이너스 3에 제곱 마이너스 2죠. 최소값은 마이너스 2 되겠죠. 아래로 볼록이고 y가 3일 때 마이너스 2. 맞아요? 이해됐어요? 응. 넘어갑시다. 한 문제 하면 끝나네 오늘. A, B가 X축 위에 있고 CD는 여기 위에 있다. 둘레의 길이의 최소값 이랬네. 그럼 내가 아는 게 하나도 없으니까 좌표를 하나 잡아야겠지? 나 T 좋아하는 거 이미 소문났지? B좌표를 내가 T, 0이라고 잡을 수 있죠. 맞아요? 그럼 내가 이 좌표는 이 그래프 위에 있으니까 T, 마 T제곱 플러스 3이 되겠죠. 맞아요? 직사각형이고 2차 함수의 대칭성을 이용해서 얘는 마이너스 T, 0이 되겠지. 왜? 맞아요? 그럼 둘레는? 가로는 2t죠. 세로는? 마이너스 t제곱 더하기 3이죠. 맞아요? 이거에 몇 배를 해줘야? 두 배를 해줘야 둘레죠. 에 최대 물어본 거지. 맞니? 맞아요? 볼까? 풀어보면 마이너스 2t제곱 더하기 4t 더하기 6이니까 마이너스 2로 묶으면 t제곱 마이너스 2t 플러스 1 플러스 8 돼서 마이너스 2에 t 마이너스 1의 제곱 플러스 8이죠. 위로 볼록 t가 1일 때 최대값 8이죠. T가 여기가 1일 때 이 둘레의 길이 최대값이 8 나오니까 8 되겠죠. 이해됐어요? 끝났네. 오늘의 숙제는 93쪽까지.